자, 우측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강호동 뒷모습이에요.
<laughs>
많이 닮았죠, 여러분.
네, 화이팅. 광부 도시락? 안녕하세요, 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버스 투어를 가볼 건데요.
예.
바로 유명한 예스진지 버스 투어입니다. 케이케이데이나 클룩에서 버스 투어 미리 구매할 수 있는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요. 거의 뭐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버스를 단체로 타고 갈 수 있는 게 진짜 다른 나라 버스 투어에 비해서 가성비가 진짜 좋지 않나. 예스진지는 솔직히 꼭 가봐야 되는 장소기 때문에 거기를 좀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빨리 나가야 돼! 저희가 숙소를 좀... 뭔 소리야? 사이렌이 들려? 숙소를 좀 리뷰를 해볼까 했는데 너무 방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아, 보여주지 마.
네가 이렇게 만들었잖아.
왜 내가 오빠도 같이 만드는 사람이잖아.
괜찮아, 이것도 삶의 일부거든. 그래서 여기 금고가 있고 여기는 이제 물 먹으라 할 수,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거고, 냉장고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작은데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리고 자는데 이제 불편하지도 않고, 사실 침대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어서 좀 친한 친구들이면 두 명이서도 잘 수 있는 사이즈인데, 이 원목도 되게 좋고 조명도 예쁘고요. 화장실도 뭐 깔끔합니다 그냥. 이 호텔도 가성비가 되게 좋은데 대만 여행에서 나는 크게 숙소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 하면은 음, 깔끔하게 여기 묵어도 될 것 같아요. 뭔가 리뷰에서는 별로 막 방음이 안 된다, 창문이 없어서 안 좋다 이런 얘기 했는데 사실
이런 가격 맞죠, 그렇죠?
가격도 저희는 이제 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아래의 가격으로 예약을 했었고, 가격은 바뀔 수가 있어서 이거는 확실하게 말을 할 수 없지만 아무튼 굉장히 좀 좋다는 거.
십삼만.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여행지원금이 좀 당첨되다 보니까 경비를 좀 많이 많이 절약을 할 수 있었어 가지고 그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같으면 쇼핑도 안 하고 이랬는데 어제 빨리 돈 써야 된다고 쇼핑을 또 막 해버렸죠.
오늘도 저희 돈 써야 돼요. <laughs> 우리 저희 돈 쓸 시간 없어.
이게 평상시에 돈을 많이 안 쓰고 좀 아끼다 보니까 나와가지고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지금 이제 나가야 되니까 이따가 또 봅시다.
가자.
얍. 자, 미팅 장소 도착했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거울 봐야 돼.
거울이요? 이건 거울이 아닌데요? 자, 가이드님을 만나서 버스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진짜 뜨겁다, 야. 이 정도 인원이면은 가격이 그렇게 나올 만하지. 음, 진짜 많다. 출발.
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안전벨트를 의자 사이 안에 쏙 박혀 있으니까 찾으셔야 돼요. 찾으셔야 되는데 어제는 나, 남녀 커플이 앞에 앉았는데 안전벨트 하나 갖고 둘이 매더라. 예, 못 찾았다고. 아닙니다. 안전벨트는 각자 매는 거야.
아니, 탈모라고.
양산 쓰고 다니잖아. 그래서 대만 자외선 굉장히 강합니다. 여기 사람들 이 무더, 이런 종, 무더운 여름 날씨에 햇빛 있잖아요.
여자야 남자야 나 자유기를 없어.
해수욕 안 해요.
왜 그렇지 생각했지.
뜨거워서. 예, 오월에서 구월까지 여름이에요. 여기 오월달에 온도 삼십삼 도예요. 대만의 날씨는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보는 그 숫자하고 실질적으로 왔을 때 느낌이 틀려. 대만이 더 뜨거워. 이 뜨거운 느낌이 여러분 습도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공기 속의 습도가 칠십 퍼센트예요. 세 시간 반이 태국 방콕, 그쪽이 동남아인 거죠. 안에 들어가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모든 바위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세요. 그리고 바닥에 빨간 페인트선은 안전선이니까 뒤로 넘어가지 마세요. 자, 저희 예류 안에 들어, 예류 도착하잖아요, 여러분. 매표소로 이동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식사도 안 하셨는데 식사 시간대 한번 볼게요. 한 시 반은 당나귀 드셔야 됩니다. 네 시 반은 황금박물관 도착하면 광부 도시락 드세요. 손 들어주세요. 첫등 날리실 분.
겁나 뜨거운데 예쁘다. 뒤에 봐봐. 여기 입구도 한국어가 써져 있습니다. 여기가 매표소고 버스 투어를 하면은 가이드님이 돈을 다 걷어서 입장권을 사는 그런 구조예요. 자, 이제 예류 바다가 나옵니다.
오, 예쁘다.
저 뒤에 에펠탑 같은 거 보이시나요? 뒤에 에펠탑? 그거 절대 가면 안 돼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가지 말라고. 자, 저희는 안쪽에 촛대바위로 들어갈게요. 오세요. 자, 뒤에 오빠 이거 잠깐만 나 보여줘요.
네.
요거 좀 나 들어줄래요?
맞아요.
오빠 봐라. 이거하고 이거하고 틀리니까 오늘 바깥에 백 원 주면 우산 팔아. 우산 사요. 지금은 그림으로밖에 안 나와 있지만 여기 예전, 여기 천백만 년 전에 깊은 바다였어요. 예류에서 모든 바위 왜 손으로 못 만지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그리고 여왕머리가 왜 빠른 속도로 작아지냐면 저 한번 보세요. 이거 손톱으로 긁으면 부셔져 내려와요. 얘 모래 흙이야. 여기 안에 요거 성게 화석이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있잖아요. 이게 제일 완성품입니다. 이 꽃 모양 봐. 하나, 둘, 셋, 넷, 다. 요게 여기 제일 완성품 성게 화석이고 요것도 성게 화석이에요. 다니다가 상황버섯같이 바닥에 툭툭 튀어나와 있는 건 성게 화석으로 보시면 돼. 공주머리 진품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 이쪽에 오세요. 여기 있네요. 여러분 얘 보이시나요? 얘야. 어떤 느낌으로 보냐면요. 얼굴 우측으로 봐주세요. 얼굴이 우측이고 뒤에 머리 댕기머리 묶어버린 거. 느낌 나오나요? 얘가 공주머리 옆모습, 길 건너는 여왕머리 옆모습. 그래서 여기 있잖아. 얘예요. 그래 보시고 여 공주머리 이따 나오실 때 찍어.
귀여운 공주.
이게 다 성게 화석이에요.
음.
음.
가이드님 투어를 이렇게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저요?
네.
응. 겨울에는 가이드가 없어서 매일 했는데 여름에는 체력이 안 돼.
아,
우리도 열사병으로 쓰러져.
그쵸. 너무 더워가지고.
나 유럽도 뜨겁다니까 가지 마. 그리고 거기 걔네 치안도 진짜 안 좋대.
유럽은 못 가요. 돈이 없어서.
응. 돈이 아니라 위험해. 현지인들은 이거를 되게 인상 깊게 보는 게 용암에 흘러서 골졌다고 이런 걸 되게 인상 깊게 봐요.
음,
예. 그 뒤에 빨간 선 보이시나요?
네.
뒤로 넘어가지 마세요. 여기는 파도가 쳐도 빨간 선 안쪽으로 안 들어오는데 날씨에 의해서 파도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저 입구에서 봉쇄시켜버려.
음.
못 들어오게.
여기서 버렸어.
어?
파도에 휘말려가면 위험하잖아요. 태풍 있는 날.
옆에서 재밌는 얘기를 들어야지.
그래서 보시고, 근데 자, 여러분 이쪽으로 와보실게요.
이렇게.
여기 사람들 유재석 강호동 모르는 사람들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우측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강호동 뒷모습이에요.
<laughs>
많이 닮았죠, 여러분. 우측 강호동 뒷모습, 좌측은 장금이 댕기딴 뒷모습.
음.
나오나 여러분? 우측은 예류에서 사진 찍을 때 주인공 여러분 아니세요. 바위들이 주인공이니까 손 얹지 마세요. 가리지 마시고. 뒤에 세수대같이 세 개 엎어져 있는데 동글동글 심지 세 개 있죠, 여러분. 저게 촛대바위야. 저 동글.
자유시간입니다.
남편, 남편과 그 머리 좀 먹고.
아, 못 가, 못 가. 더워서? 너무 힘들어? 더워서?
너무 더워.
베트남 사람인데 이렇게 힘들어하나?
아, 승권이야.
지금 이제 앞에서 가이드님이 설명은 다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 더워요.
오늘이 월요일이잖아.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으면은 주말엔 진짜 많겠다. 예류 어때?
근데 너무 뜨거워.
닭다리, 닭다리.
저 우산 누구 거야?
닭다리 여기 들어가 봐.
제 거예요.
들어가, 들어가. 와, 근데 진짜 예쁘네요. 큰 바위.
포즈.
두 분 찍어드릴까요?
어, 네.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꾸잉, 빨리 가자. 우리 열두 시 삼십오 분까지 가야 돼서 지금 칠 분이거든? 열두 시 칠 분? 시간이 없다.
어, 더 물거 없어요.
더 볼 거 없다니. 이렇게 볼 게 많은데.
이거 바, 바위인데?
얼마나 많아 여기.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썸네일? 썸네일 어디서 찍지? 여기로 가볼래? 내 썸네일을 찍어볼게. 여기 봐, 여기 봐. 하나, 둘, 셋. 오, 진짜 이쁘다, 바다.
감사합니다.
빨간 라인 안 넘고 사진 잘 찍으면 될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밖에 나갈래?
넘어가 보자.
어, 저거 속으로?
응.
안 가도 되나?
에이, 그래도 넘어가 봐야지. 여왕머리 바위가 있다니까?
어머니랑 이런 바위랑 똑같이 생겼어. 바위 다 바위야.
아, 더워.
대만을 언제 또 오냐.
빨리 하고 나가서 나 화장실 갈래야 돼.
선생 아까 가지.
아까 할 말 없으니까.
아, 이 사람 진짜. 여, 여왕머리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아, 멀리 있네. 저기 여왕머리 바위가 있습니다. 줄 서서 찍네. 저 줄 설 시간은 없을 것 같고,
저도 저런 거 필요 없어요.
어, 여기서 찍어줄게. 가자. 와이프.
아, 아, 아니, 응, 아빠.
뭐야, 또 쉬어? 등이 왜 아파? 가방 놨어.
아,
줘.
음, 바닷물 냄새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
와이프를 잘못 만나면 생기는 일.
내 친구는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기 전망대나 한번 갔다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아, 양산 펴야 되겠다. 죽은 듯.
그러면 내가 전망대를 갔다 와 볼게. 부행은 화장실 가고 싶다고 가버렸습니다. 전 전망대에 올라가서 한번 이 풍경을 쫙 보려고. 그렇게 높지 않아서 괜찮아요. 생강바위, 그릇바위. 출구는 바로 나가기 편하게 이쪽으로 돼 있네요. 아, 여기 여왕두가 있네. 공원으로 해서 돼 있는 거? 공원까지만 보고 나갈게요. 인공으로 만들어 놓은 걸 옮긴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이런 식으로 여왕머리 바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무튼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호영씨? 여기는 스펀입니다. 스펀은 천등 날리기랑 닭날개 볶음밥이 되게 유명해서 나 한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에 먹어봤거든.
네.
근데 진짜 맛있었어. 오, 예쁘다 여기. 와, 여기가 스펀 기차길입니다. 사람 진짜 많네 여기. 여기 실제로 기차가 다니는 걸로 알고 있어.
Rest hair.
어, 건강.
여기 제일 많이 blue는 work.
뭐 쓰자.
머리 안 아프기.
내 캘리그라피로 쓸게.
윙, 두통.
후잉,
선 두통.
업키.
하늘색? 워크, 직업.
직업인가요?
어.
어, 화이팅.
에, 화이팅 아니고 약간 구독자 몇 명에서.
백만? 꿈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잘 그리는구만. 돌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Me? 일로와, 일로와. 아. 오. 오, 기차 온다, 기차.
오, 그죠, 그죠.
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고 갑니다. 이게 뭐지?
이렇게 천등을 다 날렸고, 그 닭날개 여기 이 조요. 네. 맞춰서 드릴게요. 잠깐만요. 일, 이, 삼, 사, 일 아니야? 다 백 원 저는 드렸는데. <laughs>
오빠 옆.
감사합니다. 두 개 아니에요? 정신없죠? 원래 여기.
오빠 버블티.
감사합니다. 이게 닭날개거든? 닭날개 이렇게 생겼어.
어, 안에 밥 있네.
음!
신기하다.
볶음밥이잖아. 닭날개 볶음밥. 대만의 이 소세지가 진짜 맛있습니다. 谢谢. 이게 진짜 맛있고요.
아, 우리 그것도 먹어야 되는데. 돼지고기.
아, 그거 먹어야지. 그렇지 않아? 대만에서 소세지 제일 맛있지 않아?
알았어.
그, 그러니까 세계에서 먹어본 소세지 중에
쉽게 안 먹어봤어요.
그건 맞아. 다음은 스펀 폭포로 가게 될 것 같고 저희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펀 폭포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모기, 여기가 모기 있을 수 있어.
다리 이쁘다, 다리 이쁘다. 오! 오, 다리.
예.
다리 높네.
그래서 나, 나 여기 이 다리 말이냐. 오빠 이거 없지 않아.
무섭지.
밑에 봐봐.
아우, 씨, 땀난다. 어, 나 잡아줘. 제발.
힘들다. 어, 힘들다.
오, 오, 씨. 여기는 많이 흔들리네요. 고소공포증이 있다면 좀 무서울지도. 여기. 스펀 폭포 도착했습니다. 내려가야지. 와.
얼굴 올려.
폭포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어우, 햇빛 안 비추는 줄 알고 선글라스 벗었더니 또 햇빛 비추네. 이제 다음 장소는 진과스입니다. 안녕. 사실상 이 소세지가 진짜 메인이라서 필수입니다, 필수.
아까 우리 먹던 돼지 맛이 비슷한데 여기 더 맛있네.
야, 맛있잖아. 여기 맛있다고. 여긴 최고야.
아, 내 양말 기름 흘렸어. 오빠, 오빠 진짜 많겠는데?
이거 별로 없어 근데. 하나 더 먹을래?
진과스 도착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광부잖아라고. 광부인데 이거는 이 사람들 이름이더라. 이름표. 이름표고 광부들 표정 한번 보세요. 표정 밝지 않나요?
네.
강제징역 아니야. 천팔백구십오 년 일본 사람이 대만에 와서 이 사람들 가만히 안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짧은 시간 안에 대만을 시체를 한 바퀴 싹 해. 싹 하면서 곳곳에 나오는 자원을 철도로 통해서 일본으로 다 가져가요. 다 가져가는데 대만이 이 작은 섬나라가 철도가 굉장히 많이 깔린 섬나라입니다.
고양이야? 귀엽다.
고기에 야채에 잘 나오 음식도 잘 나오고 임금도 후하게 잘 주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 무더운 날씨에 탄광촌에서 일을 잘하는 거예요.
어, 젤리.
그래서 이 진과스 산, 여기 탄광촌은 광부들의 일터, 조퍼는 광부들의 마을.
동물. 또 좋고요.
얘네 고양이들 곳곳에 많은데 고양이 다 주인 없는 거야. 주인 있는 고양이들은 집에 앉아있지 바깥에 안 나와있죠. 근데 뭐 보통 고양이 마을보다 진과스의 고양이들이 더 많아. 예, 봐봐.
음흠.
예. 바깥에 와이파이 표지 보이죠, 여러분? 무료 와이파이. 에이티엠 써있죠, 여러분? 그리고 옆에 숟가, 밥그릇하고 숟가락 있잖아요. 그럼 안에서 식사 가능한 카페가 있다는 소리고, 화장실 마크까지 있으면 편의점에 화장실.
음흠.
얘는 화장실 마크가 없으니까 편의점 화장실이 없다는 소리죠.
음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고양이가 좀 무섭게 생겼는데? 짭토로야? 짭토로? 저기가 진과스 광부의 도시락 식당이고 메뉴가 저렇게 있어요. 자리 아주 좋은 데를 앉았습니다. 도시락은 이렇게 생겼고요. 돼지갈비 도시락이거든요. 광부 도시락.
잘 잘라주면 돼요. 오, 맛있겠다.
뼈가 있네. 생각보다 담백하네.
그냥 잘맛 하나도 없어요.
오! 헐. 여기는 진과스 광부 도시락 파는 식당의 카페입니다. 대만이 산이 예뻐서 이렇게 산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우펀이고요. 버스가 고장나서 지금 내렸는데 배경이 너무 예쁘고. 오케이. 아, 모기. 아, 내려오자마자 모기 뜯겼어. 미쳤나봐. 너무 간지러워. 아니, 모기를 바로 내려버렸네. 어떻게 모기를 바로 물리지? 대만 모기 진짜 빡셉니다. 서 있으면 그냥 물리는 거야. 귀여운 소리가 아주 잔뜩 나네요. 이거 너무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자, 지우펀 안에 들어왔습니다. 수박 진짜 커. 이거 땅콩 아이스크림.
다 먹어.
오, 우유 스틱. 일단 이제 자유시간 두 시간 정도를 주시는데 실질적으로 아마 한 1시간 반 정도? 그 정도 시간이 나와요. 그래서 사 먹을 거 사 먹어보고. 왜?
이거 나 먹어보고 싶어.
이게 뭐야? 이거 먹을래?
뭐 먹어?
디저트 먹어야 돼.
난 그냥 빙수 먹어. 빙수.
여기 이지카드 된다, 여기.
여기?
어.
버스?
구경스?
커피노가 캐릭터 시시보세요. 국지 맛있다.
그럼 이따 올까 여기?
와, 유명.
저거 우육면이지?
김치 맛있다. 엄마 좋아해. 이런 거는
그때도 엄마 생각하는 거야?
어.
효녀네, 효녀. 시어머니랑 사이가 좋아?
그 정도 좋지 않아?
어?
그 정도는 줘, 줘.
좋지. 너 좋아하는 건가 이런 거?
안 먹고 싶은데?
아 그래? 와 여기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지나가기가 힘들다 진짜.
빼기.
어.
허브티랑 채소 먹어야 돼.
어. 아.
괜찮아요.
차 먹어볼래?
런치 시시 하트. 코리아?
코리아?
어. 라이트 우롱, 연한 거, 연한 거 우롱.
음.
진한 거 시시, 연한 거.
아 뜨거. 어 이거 맛있는 거다. 아이스크림 하나 들까?
먹으면 오빠 먹어야 돼, 나.
뭐 먹을래? One chocolate? How much?
One, two, three, eighty.
How much? eighty? 내가 eighty가 있나 모르겠어.
단순 초콜릿.
eighty 있다.
Thank you.
谢谢.
谢谢。
예.
음, delicious.
谢谢。
谢谢.
한 입.
맛있어, 맛있어.
비싼 이유 있네.
어디서 사진 찍을래, 너? 여기, 여기?
나 쥐도보도 먹는데 왜 냄새, 냄새 맡자마자 이렇게지? 약간 토하고 싶은 느낌.
이런 좁은 골목길에 차가 다녀요. 어? 여기 내가 왔던 데인데? 떡 같은 건데. 저거.
맛있어?
너 좋아할 거야. How much?
Fifty.
Fifty? Yeah, one.
One,
털? 아?
차가운 거. 아이스, 아이스.
차가운 거? 야, 야, 차가운 거.
谢谢，谢谢 spoon，冰的。
谢谢. 돈. 어디로 받아야 돼?
받았어.
아, 받았어? 빨리 받았네. 가자, 옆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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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서 먹는 거야.
옆에 자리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발음이 좀 좋았는데?
하나.
이거 안에 떡 같은 게 들은 음식인데 타로, sweet taro ball이라고. 난 그때 뜨거운 걸 먹었었어.
음, 내가 좋아하는 거네.
아이스크림 중에 팥빙수 아이스크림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떡 같은데 더 쫄깃하고 부드러워. 많으면
다 저희 grandpa, grandpapa, grandpa, papa인가? Gran 뭐야? Grandmother sweet taro ball 다 먹고 이제 유명한 장소로 유명한 장소로 방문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올라가는 거야? 어디 올라가야 돼?
아, 여기서 사진 많이 찍나 보다. 여기랑. 오랜만이구나.
Uh, it was during a tornado.
맥주? 칵테일? 칵테일이 아니구나. 주스구나. 와우. 이 거리가 또 예쁘거든요. 아메이차루, 아메이차루. 아메이차루가 거기입니다. 이 홍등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길로 내려가야 되네? 맞아. 근데 잘 찍히기엔 사람이 너무 많다.
我说这个给你记起来，要不然我就大家给你。
어쩔 수 없지만. 너무 유명한 곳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내려가서 옆으로 가면 사진에서 본 지우펀 나온다. 여기야, 여기. 여기. 이게 여, 이게 명소의 현실이야.
찍어야 되거든.
찍었잖아. 여기 찍는다고? 어, 이거 이거 그냥 구글 사진으로 봐.
我连看到你们都没。
장난 없네요. 너무 너무 힘드네요. 시간 한 시간 남았거든?
오, 여기 괜찮아. 잘 나와.
어디 어디가 잘 나와? 여기가? 이렇게? 이건 코어 근육 단련이다. 내려갈까? 올라갈까? 잘 찍었잖아. 아니야? 왜? 잘 찍었잖아.
이거 무슨 각도이지?
이거?
응.
너 키 커 보이는 각도지.
그런가? 내려가는 거 아니고 와이프는 마음 안 들어서 안 못 내려가.
근데 만약에 지우펀에 이 홍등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그냥 다리 아픈 계단이 되지 않을까? 슈펀 어때? 또 오고 싶어?
그러면은 아마 다시 안 가는
응. 저기 저기 가서 찍을까? 저기 가서? 오, 여기 예쁘다. 그치, 좀 사람 없는 게 낫지. 아무튼 전체적으로 지우펀은 이렇게 바다가 붙어있는 도시니까 이렇게 여행 와서 사진 많이 찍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 투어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 자는 거 아니야?
고양이. 아니, 고양이 수염 있었어요.
<laughs> 오늘 버스 투어
버스 만족하죠. 아, 여기 이런 데 살면 어떤 느낌이더라?
이런 데 살면 오히려 사는 사람은 좀 별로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아, 여기 살면 맛.
관광지니까 너무 많이 오니까 사람들이. 저희는 아까 못 샀던 과자를 이제 사보려고 해요. 오, 사람 많아졌어. 봐봐. 어, 딸기. 내 best one은 딸기.
여기 가, 오케이. Bus number.
버스?
어, bus number 서비스.
아.
오케이. Number, bus number 서비스.
아, 아, 谢谢.
谢谢，拜拜。
아, 사람 좀 빠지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래도 이게 패키지 관광객이 많이 갔다 가서 사람이 많은 건데 조금 뒤에 여유롭게 여기서 사진 찍고 하고 싶다 하면은 나중에 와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우펀은 마무리를 할까요? 밝은 데서 마무리를 해야 돼서.
네.
네.
일단은 대만 한 번, 예, 대만의 여행으로 가면은 여기 한번 올만한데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이쁘고 뭐 볼 것도 많고 갈만해요. 어, 여기 먹는 거 더 먹고 보고 싶은데 배가 불러요. 오늘 지오퍼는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방문을 해보도록 하지요.
다음에 뭐 그렇게 아쉬운 마음으로 다음에 또 가면 되지.
네, 알겠습니다. 여행은 원래 아쉬움이 좀 남아줘야 되는 것도 있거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바이.